정부의 가계부채 관리 강화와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이 정비사업 현장에 직접 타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주비 대출이 묶이면서 조합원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고 일부 사업지는 관리처분 이주 일정이 지연되는 등 사업 추진력이 떨어지는 모습입니다. 금융시장 안정대책이 오히려 주택공급 흐름을 둔화시키는 역효과를 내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정부의 육이칠 가계부채 관리 방안은 재건축 재개발 조합원의 이주비 대출 한도를 종전주택평가액과 상관없이 육억 원으로 일괄 제한했습니다. 이어 십일호 대책에서는 이주 기간 중 대체주택 구입 목적의 대출까지 사실상 막았습니다. 가계부채 억제라는 목적은 같지만 정비사업 현장에서는 광범위한 자금 경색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용산 한남 이재정비 촉진구역은 최근 주택도시보증공사로부터 이주비 대출 보증을 승인받았지만 당초 계획보다 수개월 늦어졌습니다. 조합원 상당수가 육억 원으로 인근 전세를 구하기 어렵다고 호소하면서 조합은 총 칠천이백오십삼억 원 규모의 추가 이주비 조달을 추진 중입니다. 서대문 북아현 이 구역도 이주를 앞두고 조합원 대상 대출 수요 조사를 재실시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재건축 시장뿐 아니라 재개발 구역, 공공주도, 정비사업 등으로도 확산 조짐을 보인다는 점입니다. 정비업계 관계자는 이주비가 막히면 사업 추진 동력 자체가 꺾인다며 결국 착공 시점이 미뤄지고 공급 차질로 이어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정비사업 조합원들이 겪는 부담은 단순히 한도 제한에 그치지 않습니다. 가계대출 총량 규제 이후 은행권의 대출 승인 문턱이 높아진 데다 보증기관이 위험부담 회피에 나서면서 승인 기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고금리 상황까지 겹치며 대출 이자는 연 육에서 칠 퍼센트 수준까지 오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조합은 추가 이주비를 자체 조달하거나 민간금융을 통한 고금리 자금으로 메워야 합니다. 이는 곧 조합원 부담으로 전가되고 분담금 증가로 이어져 사업 지연이 불가피하다는 게 업계의 분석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주택공급 확대를 내세운 정부의 정비사업 기조와 금융당국의 대출관리 정책이 엇박자를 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금융당국은 가계부채 총량 억제를 목표로 하지만 국토교통부는 정비사업 활성화를 통한 공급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 부동산 전문가는 이주비 대출은 개인 대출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도시정비를 위한 기반 자금이라며 공급을 늘리겠다는 정부 기조와 맞물리지 않으면 차질이 불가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현대이티비였습니다.